무거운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시설물 붕괴, 낙상사고, 자동차 충돌과 미끄러짐까지. 낭만과 즐거움을 주는 눈. 하지만 잘 대처하지 못하면 큰 사고와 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폭설과 습설에 대비하여 국민 행동요령을 알아볼까요? 눈 예보가 있을 땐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고 시설물 점검 및 주변의 안전한 대피소를 사전에 확인해 주세요. 눈이 내리고 있거나 대설특보 때엔 제설 작업은 주간에 2인 이상으로 하고 이미 눈이 많이 내린 상태라면 무리한 제설 작업은 하지 말고 안전한 곳으로 신속하게 대피해 주세요. 눈의 무게를 견디지 못해 무너지거나 쓰러질 우려가 있는 가로수, 고목, 전신주 주변에는 접근하지 말아주세요. 눈이 내리면 가급적 외출은 자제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세요. 운전 시에는 안전거리 유지 및 서행으로 피해를 최소화해 주세요.